노후의 친구보다 더 소중한 세 가지. 혹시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친구가 많으면 외롭지 않겠지. 노후에도 옆에 말 것이 있으면 그걸로 되지. 정말 그럴까요? 그런데요, 친구라는 게 꼭 함께 늙어주는 존재는 아닙니다. 어느 순간부턴 각자 사정이 생기고 건강이 따라주지 않고 심지어 세상을 먼저 떠나는 경우도 있지요. 저도 그런 상황을 겪으며 깨달았습니다. 친구는 중요하지만 내 노후를 끝까지 책임져줄 존재는 아니더라. 그래서 오늘은 친구보다도 더 오래, 더 깊게 나와 함께할 세 가지, 그리고 그것들이 어떻게 제 삶을 바꿨는지 그 이야기를 나눠보려 합니다. 아마 오늘 이야기를 끝까지 들으시면 아, 내가 미처 챙기지 못했던 것들이 있었구나. 지금부터라도 하나씩 다시 시작해야겠다 하는 마음이 생기실 겁니다. 첫 번째는 나 자신과 친해지는 능력입니다. 살아오면서 가장 오랫동안 함께한 사람이 누구라고 생각하십니까? 남편, 아내, 자식, 친구 다 틀렸습니다. 사실은 나 자신입니다. 태어나는 순간부터 눈 감는 날까지 하루 24시간을 꼬박꼬박 함께 보내는 존재. 밥 먹을 때도 화장실 갈 때도 잠들기 전에도 언제나 옆에 있는 사람은 다름 아닌 나 자신이지요. 그런데 이상한 게 있습니다. 정작 우리는 자기 자신과는 별로 친하지 않다는 겁니다. 제가 50대 중반쯤 됐을 때였던가요? 한참일하고 바쁘게 살다가 문득 어느 날 나는 도대체 어떤 사람이지라는 질문이 머릿속을 맴돌기 시작했습니다. 아니, 남들은 저를 다 안다고 하는데 정작 나는 내가 뭘 좋아하는지 뭘 싫어하는지도 잘 모르겠더군요. 혼자인 게 어색한 세대. 솔직히 우리 세대는 혼자라는 것에 익숙하지 않습니다. 우리 때는 무조건 같이가 미덕이었지요. 혼자 밥 먹는 사람은 외로운 사람이고 혼자 놀러가는 사람은 불쌍해 보였고 혼자 있는 걸 좋아한다고 하면 좀 이상한 사람 취급받았습니다. 그래서 나이 들어서 혼자 있게 되면 마치 뭔가 실패한 것 같은 기분이 들기도 해요. 어쩌다 나 혼자 남았지 이런 생각이 문득문득 밀려오지요. 특히 퇴직하고 나면 그 공허함은 더 커집니다. 매일 아침 출근하던 리듬은 사라지고 전화 올 때도 갈 곳도 딱히 없고 부엌에서 혼자 밥 차려 먹다가 텅 빈 식탁을 바라보며 한숨 짓는 날이 늘어나죠. 저도 그랬습니다. 60대 초반쯤 아내는 바쁘고 자식들은 각자 살고 친구들은 이제 골골하거나 멀리 살고 그렇게 혼자 있는 시간이 많아졌는데 막상 그 시간들이 너무 낯설고 어색하더군요. 혼자 있음의 초기 증상. 혼자 있는 게 불편하면 사람이 어떻게 되는지 아십니까? TV를 틀어놓고 그냥 멍하게 봅니다. 드라마에 진심이 아닌데도 계속 틀어놓고 뉴스도 별 관심 없는데 배경음처럼 흘려듣고 휴대폰은요. 자꾸만 손이 갑니다. 아무 의미 없이 카톡을 열었다 닫았다. 누가 좋아요 눌렀나 SNS 들여다보다가 결국 아무도 없다는 사실에 더 우울해지고요. 저도 하루 종일 그런 식으로 시간을 흘려보낸 날이 참 많았습니다. 그런 날은 밤이 더 허전해집니다. 이불 속에 누워서 내가 뭐하고 사는 건가 싶더군요.
그런데 하루는 우연히 거울을 보는데 거기 있는 사람이 낯설었습니다. 피부나 주름 때문이 아니라 눈빛이 문제였어요. 제 눈에 생기가 없었습니다. 마치 거기 있는데 없는 사람처럼 느껴졌습니다. 이러다가는 내가 나를 잃어버리겠구나 싶은 순간이었죠. 그래서 저는 저와 대화를 시작했습니다. 그때부터 결심했습니다. 이제는 나랑 친해져야겠다. 매일 아침 딱 10분씩 시간을 냈습니다. 뭐 거창한 명상이나 요가는 아닙니다. 그저 제 자신에게 말을 걸기 시작했어요. 오늘 기분은 어때? 뭘 먹고 싶은지? 어디 가고 싶은지? 무엇이 하고 싶은지? 처음엔 우습더라고요. 속으로 내가 미쳤나 하면서도 그 10분이 자꾸 기다려졌습니다. 그러다 보니, 아, 나는 이런 거 좋아했지. 이런 음악 들으면 기분 좋아지더라. 나는 아침보다는 오후 햇살이 좋구나 하고 내 안에 잠들어 있던 나 자신이 조금씩 깨어나기 시작했습니다. 철학적인 이야기 하나 드릴게요. 예전에 들었던 말 중에 참 마음에 남는 말이 하나 있습니다. 혼자 있는 법을 모르는 사람은 누구와 함께 있어도 외롭다. 참 맞는 말이지요. 우리는 누군가와 함께 있을 때 외로움을 이겨낸다고 생각하지만 그건 임시방편일 뿐입니다. 진짜 외로움은 사람이 없어서 오는 게 아니라 자기 자신과의 단절에서 옵니다. 나와 연결되어 있지 않으면 사람들 속에서도 마음은 늘 허기지기 마련이지요. 노후에 진짜 중요한 건 혼자 있어도 웃을 수 있는 마음, 혼자만의 시간을 누릴 줄 아는 여유입니다. 재미있는 일도 생기더군요. 제가 저랑 친해지기 시작하고 나니 혼자 있는 시간이 점점 재밌어졌습니다. 혼자 밥 먹을 때도 오늘은 김을 싸서 먹어볼까 하면서 혼잣말을 하며 밥을 먹게 되었고, 혼자 산책할 때도 저 나무는 오늘은 왜 저리 씩씩한가 하면서 나무랑 눈맞춤도 하게 되고요. 그러다 보니 혼자가 아니라 나와 함께 있는 느낌이 들더군요. 이게 얼마나 중요한 변화인지 모릅니다. 이 변화 하나로 외로움이 사라지진 않아도 가벼워집니다. 쓸쓸함이 찾아와도 나라는 존재가 나를 지켜주니까요. 왜 지금부터 연습해야 할까? 사람은 늙으면 늙을수록 관계가 줄어듭니다. 그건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문제는 관계가 줄어들수록 혼자 있는 시간이 늘어나는데 그 시간을 버티기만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즐겨야 합니다. 나와 친해지는 방법을 찾아야 합니다. 그게 늦기 전에 익혀야 할 노후의 제일 중요한 기술입니다. 혼자 밥 먹는 연습, 혼자 걷는 연습, 혼자 웃는 연습, 이걸 50대부터 아니면 오늘부터라도 조금씩 시작해 보시길 바랍니다. 가장 긴 시간 동안 함께 할 사람은 가족도 친구도 아닙니다. 바로 나입니다. 그날을 모른 채 사는 건 가장 소중한 사람을 외면하며 사는 것과 같습니다. 그러니 지금부터라도 나와 친해지는 연습을 시작해보세요. 혼자라는 건 쓸쓸한 게 아니라 가장 깊은 친구와 함께 할 수 있는 특권일 수도 있습니다. 두 번째는 내 삶을 걸 수 있는 작은 의미입니다. 살다 보면 이런 생각이 문득 들 때가 있습니다. 내가 지금 왜 이러고 사는 거지? 내 인생은 지금 어디로 가고 있는 걸까?
특히 50대, 60대에 들어서면 이런 질문이 가슴 깊이 파고들지요. 젊을 때야 정신없이 바빠서 생각할 틈도 없습니다. 아이들 학교 보내야지, 회사 일해야지, 대출 갚아야지, 가끔은 그냥 살아내는 것 자체가 목표였지요. 그런데 시간이 지나고 아이들도 다 크고 직장에서 손 뗄 준비도 하다 보면 삶의 중심을 채웠던 것들이 하나씩 빠져나갑니다. 그러면 그때부터 갑자기 중심이 흔들리기 시작합니다. 예전엔 눈 뜨면 출근이었는데 이젠 눈 떠도 어디 갈 데가 없고 점심 먹고 나면 그래서 이제 뭘 하지 하는 생각이 밀려오지요. 그럴 때 꼭 필요한 게 있습니다. 바로 의미입니다. 의미는 거창할 필요 없습니다. 의미라고 하니까 무슨 세계 평화나 인류애처럼 창하게 느껴지실 수도 있어요. 그런데 제가 말하는 의미는 그런 게 아닙니다. 이거 하려고 내가 오늘 눈 떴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 무언가, 아주 작은 거라도 내 하루에 불을 밝혀주는 조그마한 불씨 같은 것, 그게 의미입니다. 의미 없는 하루는 시간은 가는데 속은 텅 비어있는 그런 하루가 됩니다. 시계를 보면 하루가 벌써 지나갔는데 머릿속에는 뭐가 남아있는 게 없지요. 그런데 의미가 있는 하루는 다릅니다. 그 일이 크든 작든 내가 내 마음을 담은 일이 하루에 하나라도 있다면 그날은 더 이상 흘러간 하루가 아니라 살아낸 하루가 됩니다. 제 이야기를 하나 들려드릴까? 제가 70대 중반쯤 되었을 때입니다. 그때 저는 퇴직한 지도 오래고 애들도 다 결혼하고 나니까 하루하루가 정말 맹숭맹숭했어요. TV는 지겨워지고 신문도 뻔하고 가끔 친구 만나 밥 먹어도 그때뿐이고 이렇게 살다 가는 건가? 그런 허무함이 마음에 고여 있었죠. 그러던 어느 날 동네 도서관 앞을 지나가다가 책 읽어주는 어르신 모집이라는 포스터를 봤습니다. 솔직히 처음엔 웃음이 나왔습니다. 내가 무슨 책을 읽어줘? 애들도 없는데. 그런데 이상하게 자꾸 마음에 남더군요. 그래서 그냥 한번 가봤습니다. 처음에는 시간 때우기였습니다. 처음엔 정말 그냥 시간이나 때워보자는 마음이었습니다. 어차피 집에 있어도 심심하니 사람들하고 부딪히면 기분 전환이라도 되지 않을까 싶었지요. 처음 책을 읽은 날 초등학생 서너 명이 조용히 앉아 제 앞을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목이 좀 떨리더라고요. 아, 실수하면 안 되는데. 괜히 긴장도 되고 괜히 체면도 신경 쓰이고요. 근데 한 장 한 장 책을 넘기며 아이들 표정을 보는데 그 눈빛이 어찌나 초롱초롱한지요. 마치 제 말 한마디 제 목소리 하나에도 숨죽여 귀 기울이는 그 눈동자들. 그 순간 심장이 두근두근 하더군요. 이 애들한테 지금 이 순간 나는 필요한 존재구나. 그 깨달음이 제 속을 흔들었습니다. 그 다음부터 달라졌습니다. 다음 주엔 어떤 책을 읽어줄까? 도서관 가서 책 고르는데도 시간이 오래 걸렸습니다. 이건 너무 어려울까? 이건 재미없어 하려나? 혼잣말을 하면서 책을 뒤적이는 그 시간조차 어찌나 설레던지요.
그리고 집에서 목소리 연습까지 했습니다. 주인공이 말을 할 땐 좀 더 힘을 주고 슬픈 장면에서는 잠시 멈춰서 숨 고르기도 하고 심지어 아내가 옆에서 연기자 다 됐네 하고 웃을 정도였어요. 그렇게 한 번, 두 번, 10번을 넘어가니 아이들 중엔 제 이름을 기억하는 애들도 생겼습니다. 할아버지, 지난번에 읽어준 그 책 다시 읽어줘요. 오늘은 공룡 이야기 없어요. 이런 말을 들을 때면 내가 살아있다는 느낌이 참 따뜻하게 다가왔습니다. 의미 하나가 삶을 바꾼다. 그때부터 제 하루는 달라졌습니다. 일주일 중 이틀 도서관 가는 날이 제 인생에서 제일 활기찬 날이 되었습니다. 예전엔 아침에 눈 떠서 오늘 뭐 하지 고민했는데 이제는 오늘은 애들이 어떤 반응 보일까 하고 기대하게 되었지요. 작은 의미 하나가 삶 전체를 바꾸는 힘, 그걸 저는 이 봉사를 통해 몸으로 느꼈습니다. 철학적으로 보면 이런 겁니다. 철학자들이 종종 이야기합니다. 인간은 의미를 먹고 사는 존재다. 밥만 먹고 집만 있고 병원 다닐 수 있다고 해서 사는 게 아닙니다. 내가 왜 이걸 하고 있는가, 내가 오늘 왜 존재해야 하는가, 그 질문에 답할 수 있어야 비로소 산다는 말을 할 수 있습니다. 의미는 사람을 지탱합니다. 그게 작은 거라도 자기 안에서 끓어오르는 그 무엇이 있어야 사람은 늙지 않고 살아있을 수 있어요. 여러분도 꼭 필요합니다. 작은 의미 하나. 어떤 분은 손주를 보는 게 의미가 됩니다. 어떤 분은 마당에 꽃을 가꾸는 걸 통해 의미를 찾습니다. 어떤 분은 고양이 한 마리 키우며 얘 밥 챙기려면 내가 오래 살아야지 하시더라고요. 그게 전부입니다. 작아도 좋습니다. 그 작은 불씨 하나가 노후의 허전한 바람을 이겨내는 등불이 됩니다. 의미는 거창한 게 아닙니다. 그냥 내가 이걸 하려고 오늘을 살아냈다는 생각이 드는 무언가 있다면 우리는 어떤 외로움도 이겨낼 수 있습니다. 삶이 허전하게 느껴질수록 내가 할 수 있는 작고 소중한 일 하나, 그걸 꼭 찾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지금부터라도 내가 오늘 살아가는 이유를 하나씩 만들어 가보세요. 그 순간부터 노후는 더 이상 쓸쓸한 시간이 아닙니다. 의미로 가득 찬 가장 깊고 풍성한 계절이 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작지만 꾸준한 리듬입니다. 사람이란 게 참 묘합니다. 젊었을 땐 시간이 없어서 힘들다고 하고 나이 들면 시간이 너무 많아서 힘들다고 하지요. 퇴직하고 나서 가장 크게 느껴지는 건 바로 시간이 나를 반기지 않는다는 느낌입니다. 시간이 많아졌는데도 마음이 점점 무거워지고 허전해져요. 왜 그럴까요? 그건 바로 우리가 시간을 쓰는 법을 잊어버렸기 때문입니다. 젊을 땐 회사가 인생의 리듬이었죠. 생각해보면 젊을 때는 우리 삶의 리듬을 대부분 회사가 만들어줬습니다. 아침 6시에 기상, 7시 30분에 출근길, 9시에 회의, 12시에 점심시간, 6시에 퇴근 후 회식, 밤 11시가 넘어 피곤해 겨우겨우 잠들기, 주말엔 가족 나들이, 장보기, 고장난 전등 갈기, 그야말로 빽빽한 삶이었죠. 그 안에 내가 있어도 나라는 사람은 리듬에 휘둘려 살아가는 존재였습니다. 그런데 퇴직하고 나니 그 모든 게 사라졌습니다. 처음엔 좋습니다. 이야, 드디어 자유다.
시계도 안 보고 자고 점심도 3시에 먹고 늦게까지 영화도 보고 누워있다가 책도 읽고 그런데요. 그 자유가 한 달을 넘기지 못하더군요. 자유가 나태로 나태가 무력감으로 어느 순간부터 기상시간이 점점 늦어지고 밥은 대충 때우게 되고 샤워는 이틀에 한 번씩 미뤄지기 시작합니다. 뭐 어차피 나 혼잔데 이 말이 입에 붙기 시작하면요. 그때부터 무서운 나태의 터널로 들어가는 겁니다. 아침에 눈 떠도 일어날 이유가 없고 식사는 귀찮고 TV만 멍하게 보다가 하루가 갑니다. 그렇게 시간이 흘러가는 게 아니라 흘려보내는 게 됩니다. 무언가에 집중하지 못하고 하루가 지나도 내가 오늘 뭘 했는지 기억이 안 나요? 저도 그랬습니다. 퇴직 직후 한동안은 참 행복한 줄 알았습니다. 하지만 두 달쯤 지나자 몸도 마음도 느슨해지고 정신도 흐릿해지더군요. 그래서 깨달았습니다. 리듬 없는 삶은 결국 나를 무너뜨리는구나. 그래서 저는 루틴을 만들었습니다. 하루아침에 확 바꾸긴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작은 것부터 시작했습니다. 처음엔 휴대폰 메모장에 적었습니다. 나중엔 노트 하나 만들어서 써보기 시작했어요. 아침 7시에 기상, 8시에 아침 식사와 신문 읽기, 10시에 화분물 주기, 오후 2시에 책 읽기, 오후 5시에 전화 한 통하기, 밤 9시에 스트레칭하고 자는 준비하기. 이걸 지켜야 출근 도장 찍은 기분이 들었습니다. 물론 처음부터 잘 되진 않았습니다. 하루는 빼먹고 이틀은 까먹고, 그런데 어느 순간부터 이 루틴이 나를 움직이기 시작하더군요. 루틴이 내 일상에 숨을 불어넣더군요. 아침 7시에 일어나면 창문을 열고 공기를 맡습니다. 새소리, 냄새, 햇살, 그 순간아 내가 또 하루를 시작하는구나 싶습니다. 산책을 하며 골목의 변화를 느낍니다. 어제까지 없던 꽃이 피고 동네 강아지가 새 옷을 입고 나왔더라고요. 화분에 물을 주며 대화를 합니다. 너는 왜 자꾸 잎이 누룩해지니? 오늘은 기운이 좀 있구나. 이게 뭘 대단하냐고요? 이런 자꾸 반복되는 행동이 나를 살아있게 만들어주는 힘이 됩니다. 철학적으로는 질서의 회복입니다. 이 루틴이라는 게 단순한 생활 계획이 아닙니다. 혼돈으로 흐르기 쉬운 인간의 삶을 다시 질서로 묶어주는 그물망 같은 겁니다. 철학자 니체는 말했습니다. 삶이 우리에게 던지는 혼돈을 이겨내려면 우리 안에 춤추는 별이 있어야 한다. 그 춤추는 별이 뭘까요? 저는 그게 바로 하루를 견디게 하는 자꾸 반복되는 루틴이라고 생각합니다. 루틴이 있는 사람은 하루가 허투루 흘러가지 않습니다. 루틴은 우리 마음의 리듬을 만들고 그 리듬은 다시 삶의 음악을 만들어냅니다. 일상 속 작은 리듬이 만든 기적. 제가 루틴 중에 하나로 하루에 전화 한 통 하기를 넣어놨습니다. 처음엔 친구에게, 형님에게, 동생에게, 자식에게 안부만 묻자는 마음이었죠. 그런데요, 그 전화가 점점 대화가 되고 관계가 되고 위로가 되더군요. 형, 오늘 뭐 드셨어요?
야, 너 어제 그 약 먹고 괜찮았냐? 그 몇 마디가 하루를 바꿉니다. 말이 오가는 리듬이 관계를 이어주는 실이 되거든요. 루틴은 삶의 의지를 회복시켜줍니다. 제가 루틴을 지키면서 느낀 건 하나입니다. 몸이 움직이면 마음도 움직인다는 거죠. 하루를 리듬대로 살기 시작하니 마음이 단단해지고 생각이 맑아지고 행동이 부지런해지더군요. 그리고 나는 아직 괜찮다는 자신감도 생겼습니다. 루틴은 단순한 습관이 아니라 내 존재의 중심을 붙잡아주는 닻이었습니다. 삶은 리듬입니다. 노후에 우리가 해야 할 가장 중요한 일 중 하나는 의미 있는 반복을 만드는 것입니다. 아무 일도 하지 않고 아무 생각도 없이 하루를 보내는 건 시간을 사라지게 만드는 일이지요. 하지만 내가 나를 위해 만든 루틴 하나하나가 삶의 줄을 그어줍니다. 내가 살아있다는 흔적이 되는 것입니다. 작은 일이라도 좋습니다. 산책, 식사, 독서, 전화 한 통, 화분 돌보기. 그 반복 속에서 우리는 삶을 회복하고 존재를 확인하고 내일을 준비하게 됩니다. 젊을 땐 회사가 리듬을 만들어줬다면 이제는 내가 내 삶의 지휘자가 되어야 합니다. 아무도 나에게 지금 일어나세요 라고 말해주지 않지만 스스로 일어나고 움직이고 느끼고 삶의 박자를 만들어가는 것. 그게 바로 노년의 품이 아닐까요? 오늘도 여러분만의 루틴을 하나 만들어 보세요. 처음엔 사소해 보여도 그 반복이 결국 여러분의 내일을 지켜줄 것입니다. 오늘 이야기를 마무리하며 이제 와서 돌아보니 노후란 결국 이런 것 같아요. 사람이 옆에 있는 것도 좋지만 내 안에 내가 단단히 있어야 흔들리지 않는다. 친구는 좋을 때 함께 웃고 힘들 때 위로도 해주지만 내 삶 전체를 책임지진 못합니다. 그 대신 나 자신과 친해지기, 작은 의미 하나 갖기, 꾸준한 리듬 만들기 이 세 가지는요. 친구가 떠나도 가족이 멀어져도 끝까지 내 곁을 지켜주는 진짜 친구들입니다. 혹시 요즘 왜 이렇게 허전하지 하셨다면 그건 새로운 출발의 신호일지도 모릅니다. 친구에게만 기대는 삶이 아니라 내 안에서 의미를 찾는 삶으로 이제 방향을 살짝 바꿔보세요. 오늘 이야기처럼 혼자서도 단단한 삶을 살아가는 지혜를 하나씩 쌓아간다면 앞으로의 시간은 외로움이 아닌 조용한 충만함으로 채워질 수 있습니다. 다음에도 우리 중년과 노년을 살아가는 이들이 따뜻한 삶 이야기의 지혜와 경험을 나눌 수 있는 이야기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가장 행복하고 따뜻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